안녕하세요. 화신중학교 교사 김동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업 내용은 증기선 만들기입니다. 여러분, 주전자에 물을 끓일 때 뚜껑이 왜 덜컹거리는지 아시나요? 네, 그 이유는 바로 수증기 때문입니다. 수증기는 물이 증발하여 생긴 무색 투명한 기체를 말하는데요. 그림처럼 물이었을 때는 부피가 굉장히 작지만 이 물을 끓였을 때는 어, 물, 물 분자들이 여러 공간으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물이 수증기로 변하면 부피가 약 천칠백 배가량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가한 수증기가 어, 뚜껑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힘 때문에 뚜껑이 덜컹거리게 되는 것이지요. 증기의 힘을 이용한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발전소가 있습니다. 발전소는 발전기에 달려있는 터빈을 회전시켜서 전기를 얻게 되는데요. 화력발전의 경우 석, 석유나 석탄이나 가스 등의 화석연료를 태우면 이걸로 인해서 생긴 열로 물을 끓이고 물에서 나오는 수증기로 터빈을 돌리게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전기이지요. 화석연료 대신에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을 하고 이 우라늄의 핵분열을 이용을 해서 물을 끓이고 수증기를 만들어서 터빈을 돌리는 걸 원자력 발전이라고 합니다. 이런 발전소도 수증기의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제임스 와트가 발명한 증기기관입니다. 증기기관은 증기가 지닌 열 에너지를 기계적 일로 변환시키는 원동기를 제작한 형태인데요. 어, 이 증기기관을 이용을 해서 증기자동차, 증기기관차 등을 만들게 되었고 현대의 자동차나 기차 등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었고 현재와 같이 많은 기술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증기선을 만들기 전에 증기선의 작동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양초를 켜면 그 열 에너지에 의해서 구리관에 물이 가열되고 그 구리관 안에 있는 물이 어, 증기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증기는 다시 높은 압력을 가지게 되고요. 구리관 끝으로 배출이 되게 되죠. 그러면 그 반작용으로 배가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같이 증기선을 만들어 봅시다.
자, 이렇게 증기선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완성된 증기선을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학습한 수증기의 원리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증기선을 제작하고 실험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